네, 여러분, 요즘 자두나무에 약을 잘 살포해야 됩니다. 방제약을 잘 살포해야 자두 잎이 이렇게 건강하게 싱싱하게 잘 자랍니다. 월동을 나고 나면 노린재도 월동을 나고 나서 이른 봄부터 잎이 나오면 노린재도 있고요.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게 봄에는 진딧물입니다. 지금 남쪽 지방에는 영천이나 이쪽 밑에 김천 쪽에는 이 진딧물이 올해 상당히 많이, 날씨가 더울 때는 상당히 덥고 해서 봄 날씨가 더워서 진딧물이 상당히 극성을 부리고 있다는데요. 진딧물 상당히 많이, 많이 있습니다. 진딧물 별거 아닌 것 같아도 자두나무에 이렇게 끼기 시작하면요, 상당히 피해를 줍니다. 그래서 자두나무 잎을 자세히 관찰하시고 이런 봄에는 진딧물이 있는지 항상 여기 요런데 끝순하고 잎 뒤쪽 잘 보세요. 진딧물이 있는지, 진딧물이 있으면 큰일 납니다. 진딧물이 상당히 있을 수가 있어요. 한 나무만 보지 마시고 과원 전체 군데군데 진딧물 관찰을 잘 하셔서 진딧물 약을 요즘에는 아주 살포를 잘 하셔야 됩니다. 진딧물, 그 다음에 노린재, 순나방, 이 세 가지는 살충제를 요즘에는 꼭 잘 치셔야 됩니다. 요즘에 자두나무에 살포할 방제약이 진딧물, 노린재, 순나방, 이렇게 세 가지 약이 제일 중요합니다, 여러분.